이벤트 첫 붕어가 나왔습니다. 28.5입니다. 이 녀석이 도라이지개 1점, 도라이 피싱에서 나온 물두개 1점에서 상품을 보내줄 녀석입니다. 28.5 적어주신 분께 택배 처리해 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짬낚 여행을 나서고 있습니다. 목적지는 영광 쪽으로 지금 향하고 있습니다. 영광 쪽 수로 쪽으로 지금 가서 오후 저녁 10시나 11시까지 해서 짬낚 여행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짬낚 여행도 멋진 녀석들과 우리 구독자님, 시청자님들과 함께 즐거운 여행 한번 만들어 볼 수 있도록 유랑자 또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오늘 짬낚 여행에서 월척급 이상이 나오게 되면은 월척급 이상을 가지고 돌발 이벤트를 하겠습니다. 물론 돌발 이벤트는 사이즈 맞추기입니다. 유랑자의 낚시여행TV 돌발 이벤트는 계속됩니다. 계속. 이번 여행에서 월척급이 나와야지 돌발 이벤트를 하는데 과연 월척급이 나와줄까요? 저 또한 궁금합니다. 영광 수로에 도착해서 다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영광 땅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런데 비가 옵니다. 비가 와가지고 어찌 될지 걱정이 앞섭니다. 그 현장에 왔는데 비가 지금 계속적으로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메라도 지금 차 뒤에 바로 트렁크에다가 지금 뚜껑 열어놓고 카메라를 세팅을 해놓고 있습니다. 비가 그치면은 낚싯대 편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비가 그쳐야지 어떻게 낚시를 하겠는데.
3월 달에 한번 했다가 재미와갖고 그 뒤로 이거
여기서 제일 높은 사이즈는
여기서 사자까지 더 나왔어요.
아니 자네가 잡은 것이
지하 잡고요. 34.
34까지 나왔어.
예.
그러면 제가 나오고 없구만. 그렇죠?
여기서 잡은 사람 중에 최대 사이즈가 43.
43?
예. 여기가 웃긴 게 한여름에 그 뜨거운 날씨에도 월척이 올라왔었거든요. 지금 원래 대창 보이잖아요. 대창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다 잘려 내려가 있잖아요. 그 대창이 여기 있던 것들이 딱 그 비 그때 맞았을 때 쭉 내려가가지고,
아, 고리 내려가면 거야 다?
예, 저까지 내려간 거예요 지금.
아니, 비가 그쳐야지 뭐 그러지.
이게
이렇게 됐어.
또 움직였네 저는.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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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조그만 녀석이 힘을 엄청 쓰면서 나옵니다. 으짜. 붕어는 최고도 좋고 깔끔하게 좋습니다. 데피면서 이렇게 아가붕어가 나옵니다. 잘 가라. 오늘 낚시할 포인트입니다. 낚싯대는 현재 5대를 편성을 해 놨습니다.
I feel nauseous, believe me. Never had a lot of shit come easy. Had to work hard, struggle just to be me.
오늘 추후 붕어가 나올 때는
Had to rise up just so they could see me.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서 아마 붕어가 큰 녀석과 마리수가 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두 번째 포인트는 이 부분입니다.
Did what I had to do just to feed me, and what was left over I put towards my dreaming. But the only thing in life that has meaning are the things you gotta work for, believe me.
이 부분에서도 큰 녀석이 아마 나올 것 같습니다.
Take into your hands a plan, your own hands can land your own brand. And damn, I feel like no one takes accountability.
이렇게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포인트는 좋습니다.
They want the credibility, convincingly unwilling to put in the hours it takes to get some power.
현재 이 부분도 찌를 지금 세워놨는데 이 부분도 저녁에 많은 기대가 됩니다.
Don't be f***ing sour, take a cold shower, scream until you're louder, work until you're prouder, and f*** all the doubters, they're just your downers.
전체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포인트는 멋집니다.
I swear to God they all let me down.
멋지고 물색 또한 그런 대로 100점 만점에 물색은 80점 정도나 됩니다.
I always fought just to wear the crown. Off at these f***ing clowns who were all taught they deserve an ounce.
80점. 유랑자 낚시에 짬나 외땅합니다.
It's only worth it if you work.
붕어다. 붕어다.
자, 두 번째 붕어가 나온데 이 녀석도 씨알이 양이 안 찹니다. 으짜. 붕어가 체고는 엄청 좋습니다. 붕어가 상처 하나 없이 붕어는 참 이쁩니다. 이 정도 체고에 월척급들이 나오면 붕어 진짜 이쁘겠습니다. 자, 잘 가라. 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 이 상태로는 낚시 불가합니다. 지금 잠시 차로 들어가서 피신했다가 바람과 비가 좀 그치면 나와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비가 그쳤으니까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미끼도 일성사 동물성 그루텐과 옥수수 옥무침을 지금 7:3 비율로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10시까지 11시까지 짬낚을 하려고 했는데 이 상태로 바람이 계속 불면은 아마 짬낚도 불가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5개의 케미컬 라이트 불을 받겠습니다. 짬낚 하는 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비가 자니까 바람이 터져 가지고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 좁은 수로에서 붕어들이 보면 활성도는 지금 좋습니다. 이렇게 활성도가 좋은데 이제 바람까지 터져 가지고 어찌 될지 <laughs> 모르겠습니다. 입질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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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라 이리. 헤헤. 이 와중에 7치 정도나 되겠습니다. 7치가 한 수가 나옵니다. 나와. 자, 튼실한 7치가 또 이렇게 한 수가 나와줍니다. 이 바람통에도 이 붕어가 영광수로 붕어입니다. 붕어.
일곱치입니다. 좀 씨알이 크게 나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자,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가라. 찌 올리면 진짜 좋습니다. 찌탑을 전체를 올렸습니다. 전체를. 자, 또 한 마리 나와라. 뭐야, 뭐야, 찌가 어디로 들어가 버렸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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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초에 감았습니다. 감아. 아, 뒤에서 솔찬이 큰 것도 같은데 이 녀석은. 나 바로 이리 좀. 야, 수초 쪽으로 감았습니다. 감아요. 아, 찌를 언제 저리 끄집고 들어가 버린 거야? 잠깐 차에서 정류적 하고 있었는데 이 녀석이 파고 들어가 버렸습니다. 자, 어쩔 수 없이 붕어는 떨어져 나갔습니다. 아깝습니다. 아까워. 솔찬이 컸었는데 잘 들어갔어. 아하. 이거 뭐요? 아, 엮었습니다. 엮어. 입질을 못 보고 있었습니다. 또요. 에헤이. 언제 또 물고 여기까지 왔냐, 니가. 씨알이나 별로 크다는 녀석이 여기까지 왔어 또. 미치겠습니다, 유랑자. 입질을 못 봐가지고 낚싯대를 감고 나오네. 감고 나와. 나오면 일곱치입니다. 일곱치. 자, 잘 가라 너도. 입질입니다.
입질입니다. 그렇지. 입질입니다. 그렇지. 에헤이, 씨알이 나오면은 이건 8치나 될 듯 싶습니다. 어디 사이즈 한번 봐볼까요? 8치가 안됩니다. 안돼. 22.5. 방금 이 녀석이 그렇게 찌를 올리고 나온 녀석입니다. 자, 이 녀석도 방생하겠습니다. 잘 가라. 이번에는 제발 월척, 월척, 짬나게 월척 한번 해보자. 짬나게 월척을 해야지. 자, 월척 나와라. 너는 월척을 줄까? 데리고 나와봐라. 아이고야, 이것도 7치. 시커먼스가 나왔습니다. 시커먼스가. 야는 입술부터 해서 아주 시커먼합니다. 완전 입술부터 해서 시커먼합니다. 이 녀석은 이렇게 입술도 시커먼합니다. 입술도. <laughs> 이렇게 입술도 시커먼 놈이 나왔습니다. 자, 이 녀석도 방생하겠습니다. 잘 가라. 자, 또 한 마리 나옵니다. 오, 여튼간에 붕어들 이렇게 힘을 엄청 씁니다. 씨알이 좀 자라서 그러지 10시까지 짬낚을 하게 되면은 완전 마리수 타작을 하게 생겼습니다. <laughs> 엄청 나옵니다, 붕어는. 잘 가라. 그래도 이 폭좁은 수로에서 흰끼에나 쓰는 7치급들 붕어하고 잘 놀았습니다. 어차피 오늘은 짬낚 여행이니까 짬낚 여행 여기서 마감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비와 강풍에 그래도 손맛은 봤습니다. 또 다른 여행지에서 즐겁고 행복한 여행을 유랑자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곳 수로는 씨알면에서 절대 아닙니다. 또 이슬비가 지금 떨어지니까 빨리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